나갔더라. 아니, 그냥 나였어. 저기. 네. 네. 힘내세요! <laughs> 아, 그렇게 별다를 것 없는 오늘이 끝이 나는 줄 알았어. 그런데 아, 예. 어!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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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은 반전의 연속이지. 그래서 재밌고. 만화가래 웹툰 작가. 내가 찾아봤지. 조회수 봐라. 어마어마하지?
외제차 탈만 하니까 타는 거고 잘 나갈만 하니까 잘 나가는 거지. 세상에 남의 돈 먹기가 쉽냐?
내가 지금 천박하게 돈 얘기하는 걸로 보이니? 나는 지금 실존적 자아실현과 존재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라고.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천박하게 보여.
내가 했던 지금까지 모든 멍때림도 예술로 승화될 수 있었는데 단지 방법을 몰라서 결과로 배출하지 못했을 뿐. 아, 공모전. 그렇지. 와, 대박. 오천만 원. <laughs> 야, 야, 이거. <laughs> 타블렛이라. 시대가 바뀌긴 바뀌었구나. 적당한 게 어디 보자. 백삼십이만 원? 칠십, 칠십. 오케이, 사십사만 원. 괜찮은데. 제가 사겠습니다. 찜?
어, 십이 있는 건데 생략한 거예요.
자니?
아니, 들어와.
상용 로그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밑에 없는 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고, 자, 우선 로그 영 점 오의 값이 A예요.
요즘 어때? 괜찮지?
응, 뭐.
공부는 잘 되고.
응, 그럭저럭.
그 할아버지가 요새도 용돈 주시지? 그 아빠가 전에 전에 준 용돈 그 저축 같은 거는 착실히 해놨고. 아, 이게 이게 <clears throat> 요새는 다 핸드폰으로 사진 찍고 그러지만 그 필름 카메라만의 감성이 있단다. 이거는 보통 카메라가 아니라 아빠의 추억과 그 학창 시절의 꿈과 열정, 그리고 돈으로는 살 수 없는 그 뭐, 뭐랄까 그
돈 필요해?
어?
돈 필요해서 온 거 아니야?
어.
얼마나?
그, 그게 요새 또 시대가 바뀌었는지 그 타블릿이라는 걸 쓰더라고. 그 돈이라는 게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긴 한데
알았어.
빌리는 거야. 상금 따면 금방 갚을 수 있어. 어? 그 갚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 딸 갖고 싶은 거 싹 다 사줄 수 있어.
얼마나 필요한데?
이십만 원, 아니, 십구만 원.
계좌이체 해줄게.
어.
그러면 <clears throat> 아빠는 공부방에 오래 하면 안 되니까 <laughs> 아빠는 이만.
이거 가져가.
그거 담보야. 신용의 증표.
이런 거 없어도 돼. 가져가.
아니야. 꼭 맡아줘.
힘내.
분명 네 얼굴이 보였었지. 깜깜한 밤이었는데 말야. 그건 나의 착각일까? Do you still believe in love?
힘 내겠습니다.
우린 알 수 없는 미래였고 얼음 같은 말도 녹였었죠. 그건 정말 나였을까? I guess I still dream alive.
어우, 기산 없이 잘 관리하셨네요. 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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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드려야지. <laughs> 고맙습니다. 이, 이, 이 사십사 번.
여기까지 오셨는데 이게 버스비는 빼드려야죠. 예, 사십만 원이면 됩니다.
아유, 아이, 버스비는 삼만 원인데.
예,
밥은?
예?
밥도 됐으니까 먹고 가요.
예, 먹고 가세요.
이렇게.
아유, 어머니 제가 들게요. 놔두세요.
어우, 예.
다른 과목보다 미술을 잘했어요. <laughs> 그래서 뭐 전공도 그쪽으로 했고.
어.
아니, 나보다 못 그리는 놈들도 웹툰에서 잘 먹고 잘 살더라고요. 그리고 뭐 나도 한번 해보자 했죠. <laughs> 근데 이게 잘 안 되대요. <laughs> 한 오 년을 허송세월 보내고 남은 것도 없고 어머니 혼자 소 키우고 농사 지으시는데 제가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럼 뭐 별 수 없이 낙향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포기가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게 벌써 이 년이 넘었네요. 아유, 아유, 미련이었던 것 같아요. 이미 상대방은 나한테 오만 종 다 떨어졌는데 나 혼자 붙잡고 있는 거. 뭐, 포기하는 것도 누군가한테는 용기라고 하잖아요. 그지 같은 짝사랑. 이제 그만해야죠.
아, 예.
아유, 물건도 싸게 받고 <laughs> 저, 저, 저 밥도 잘 먹고 고맙습니다.
예.
<laughs> 아이, 어머니!
들어가세요.
잘 먹고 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호박고구마, 밤고구마 섞었슈. 우리 밭에서 키운겨.
아유, 안 주셔도 되는데.
아, 안 먹으려면 가다 버려삐리든가. 이봐요! 이봐요, 김씨!
도전이라는 놈이 잘난 게 아니다. 도전이라는 놈은 포기의 희생으로 존재하는 거다. 그러니 포기를 욕하지 말자. 우리 함께 행복해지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